사회가 대신 못 해줘요. 여러분들이 졸업하기 전에 정말 여러분들 스스로가 그런 걸 만들어서 가야 돼요. 자기만의 어떤 풍부한 인사이트, 자기만의 어, 어떤 개똥 철학이더라, 이거를 세상에 어떻게 해서든 통하게 하려고 하는 열이라도 있어야 되고, 뭔가 한 번이라도 뭔가 빛을 보고 확장이 되면은 그게 또 인생의 철학이 되는 거고, 그렇게 되면 인생의 방향성이 되는 거고, 점점 이 캐파가 커지는 거야. 내 이해가 되셨을까요? 우선은 내 스스로가 좀 나를 믿고 설계를 할 때 좀 재밌고 나에 대해서 뭔가 스스로가 기대가 될 수 있는, 매번 내가 기대돼, 이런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하니깐요. 어, 나 또한 내가 기대되는 사람이 되려면 자기 철학이 있는 프로젝트를 하면서 한 번은 전율을 느껴보셔야 되고요. 한 번은 누군가한테 야, 너 진짜 그 프로젝트 있으면 참 좋겠다, 그런 얘기라도 한번 들어보셔야 돼요.